달콤한 말씀을 찾아온 꿀벌이들아 안녕! 큐티하니의 하니예요. 친구들 잘 잤나요? 벌써 한 주의 마지막 날이네요. 시간은 엄청 빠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씩 알아가고 채워가는 날들이 점점 많아지는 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니와 우리 꿀벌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기대가 되지 않나요? 그럼 달콤한 말씀 속으로 고고고!
큐티 하니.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해요. 오늘 말씀은 신명기 23장 18절 그리고 20절이에요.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 약속한 것을 갚기 위해 창녀나 남창이 번 돈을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가져오지 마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두 가지 예물 모두를 싫어하시오. 외국인에게서는 이자를 받을 수 있으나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는 이자를 받지 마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오. 여러분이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복을 주실 것이오. 잘 읽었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돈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알려주었어요. 여러분, 부정하게 번 돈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지 마세요. 만약 우리 친구들이 다른 사람의 것을 도둑질해서 하나님께 헌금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더러운 돈, 부정한 돈을 싫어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모세는 또 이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자를 받지 마세요. 여기서 말하는 이자라는 건 남에게 돈을 빌려 쓰고 갚을 때 더 주는 돈을 말해요. 예를 들어 친구가 1,000원을 빌렸어요. 그럼 갚을 때 1,100원을 줘요. 그래서 100원을 더 주는 거예요. 이게 이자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로 돈을 빌려줄 때 이 이자를 주고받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형제 자매끼리 서로 돈을 빌려줄 때 이자 받아야지 이런 생각으로 돈을 빌려주나요? 아니죠?
사랑하는 꿀벌 친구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돈이나 물건을 얻을 때 그리고 또 쓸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해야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정직하고 깨끗하게 돈을 벌고 이웃을 사랑하기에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사용하는 것이에요. 오늘 하루도 내게 주신 돈과 물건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기로 결심하는 우리 꿀벌이들이 되길 바래요. 알겠죠? 내일 그리고 주일에는 스스로 큐티 잘하고 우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반가운 모습으로 만나요. 안녕!